제가 고등학교 수업을 좀 다니고 있는데요. 영어로 할 수 있는 직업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러니까 특강처럼 진행을 하고 있어요. 특강인데 아무래도 이제 저보다 아주 한참 어린 인생의 후배 또는 아직 사회생활에 발을 내딛지 않은 학생들 앞에 서 있다 보니까 좀 솔직하고 진솔한 얘기가 나올 때가 있어요. 저의 어린 시절 얘기도 하고 또 제가 힘들었는데 극복한 얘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를 이런저런 하다 보면 저, 결국에는 하게 된 얘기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영어를 잘해야 된다, 통역사가 되는 방법, 그리고 영어로 할 수 있는 일이야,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보면 사실 이 모든 걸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결론에 귀결되더라고요.
일에 대해.
저도 사실 이거 되게 못하거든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음, 학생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인생을 정말 잘 이끌어가고 내가 위기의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서 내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려면 내 자신을 사랑하고 그걸 바탕으로 나 자신에 대해 확신을 가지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학생들한테 나 자신을 사랑하나요? 라고 물어보면 사실 그 질문 자체가 엄청 평소에 하지 않는 생소한 질문이기도 하지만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누가 저한테 너 자신을 사랑하니? 라고 물어보면 선뜻 대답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그 질문을 바로 들으, 들으면 거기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고개를 살짝 젓는 친구도 있고 수줍, 수줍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아니면 손을 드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우리 직장인들이나 어른들처럼 우리 학생들도 공부에 매몰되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특강 시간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나 자신을 사랑하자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특강을 해보면 제가 결국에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자신을 사랑해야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들고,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을 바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그리고 이루려고 노력을 하고 포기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등학교에 가면 벌어지는 일, 고등학교에 가면 벌어지는 일, 나 자신에 대해서 되게 진솔하게 얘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어, 가장 근본적인 질문, 나 자신을 사랑하는가? 라는 질문을 학생들한테 하고 있지만 저는 저 자신한테 하고 있는 것 같아요.